근데 어떻게 만나신 거예요? 러브 스토리는 어떻게 됩니까?
공원에서 지나가다가, 예.
공원에서 지나가다가 어떻게 해요?
아이고, 좀 멋있어 보여서 그다음 말을 걸치고 해서 뭐,
저도 장어는 한국에 와서 한 3번밖에 못 먹었거든요.
예.
잘 몰랐어요. 뱀장어, 북한에는 뱀장어라는 거 많잖아요. 저는 뱀장어가 장어인 줄 알았어요.
뱀장어가 북한하고 틀린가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6년 서해 해상으로 장어처럼 헤엄을 쳐서 탈북을 한 이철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정말 여러분이 깜짝 놀랄 만한 특별한 손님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한 손님인 것만큼 또 한국의 맛있는 음식 한번 먹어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강남 도곡동에 위치한 양심장어라는 집에 왔습니다. 네, 여기는 강남에서 아주 유명한 맛집으로 소문났는데요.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가시죠. 야, 제가 장어는 뭐 북한에서도 웬만한 음식은 먹어봤는데 장어는 귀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장어는 잘 먹어보질 못했어요. 근데 대한민국에 오니까 장어 식당이 많은데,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그냥 장어는 힘입니다, 힘. <laughs> 다 운동선수입니다, 거의. 네. 야, 이게 우드톤으로 진짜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인테리어가. 어우, 너무 멋지다. 야, 여기에 우드톤으로 딱 되어 있으니까 되게 고급스러운 거 알죠? 장어도 가뜩이나 맛있는데 <laughs> 여기 또 안에 인테리어도 고급스럽잖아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아트 월이잖아요. 아트 월. 무슨 하나의 미술 작품 같지 않습니까? 진짜 전체적으로 너무 고급스러워요. 진짜 여기 뭐 많은 분들이, 연예인분들이 많이 오셨던네요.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역시 장어는 양심이 있어야 됩니다. 양심장어. <laughs> 그리고 제가 항상 이거 수산물이잖아요. 이것도 장어도. 제가 좀 예민한 게 있어요. 냄새에 예민하거든요. 그 해물집들에 많이 가면 그 비린내라고 하나요? 비린내가 좀 많이 나잖아요. 진짜 깔끔해요. 네. 너무 청결해가지고, 야, 이렇게까지 청결한 거 처음 봐요. 와, 진짜 깨끗합니다. 오늘 또 중요한 건 이 양심장어 식당에서 우리 사이다 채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이벤트를 준비하셨다고 합니다. 박수! 사이다 채널 구독자라고 말씀해 주시면 총 금액에서 20%를 할인을 해드립니다. 구독자 10분 추첨해서 5만원 식사권도 증정해드린다고 합니다. 참여 방법은 이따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마지막에 나올 테니까요. 꼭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현재의 구독자뿐만이 아니고 미래 앞으로 곧 될 구독자분들도 참여 가능하니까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아주 귀한 분이 나오셨는데요. 그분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앉으시죠.
여기 제 와이프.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여기 앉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뭐 사이다 채널에서 워낙 유명하신 건 알고 있지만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2023년도에 대한민국 입국한 고홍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저도 오늘 처음 뵈가지고요. 네, 영상으로는 많이 뵀습니다.
네, 저도 이 영상으로 좀 뵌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아유. <laughs> 우리나라에 오신 이후에 강남에 와서 이런 식사를 해보신 적이 있으세요?
없어요.
아, 처음이세요?
예, 예.
장어는 드셔보셨나요?
아, 장어는 아직 먹어 못 봤어요. 너무 비싸서.
아, 그래요? 여기는 양심적인 장어집이기 때문에 말 자체가 양심장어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 장어를 먹으면 이제 들어오시면서 봤지만 연예인분들 그 쌓이는 거 보셨잖아요. 우리나라는 문화가 또 그래요. 식당 가면은. 근데 보면은 다 힘 좀 쓴다 하시는 분들이 오셨더라고요. 오늘 장어 많이 드시고 가서 화이팅. 네. <laughs>
아, 저는 그래도 이렇게 다른 분들처럼 이렇게 공식적으로 노동 근력으로 파견돼서 간 게 아니고 나는 오징어를 잡아서 돈 좀 벌까 해서 오징어 잡이러 러시아 들어갔다가 태풍 만났어요. 배가 뒤집어지고 깨지고 난리 났거든요. 한 번 맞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태풍 예보 받아서 그 다음에 안 되겠다 해서 러시아 영해 들어갔거든요. 거기 들어갔는데 러시아의 수비대한테 딱 단속 걸린 거예요. 배가 이 러시아 사람들 다 불태워버렸으니까 그 배를. 그러니까 원래는 북한에 갈라 그랬댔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자본주의 사상을 모르니까 그 당시에는. 네.
원래는 북한 가려고 했다가
조직 생활에 들어와서 그랬는데 배가 없으니까 못 가게 된 거예요.
그 러시아에서 그러면 북한과 러시아 관계는 우호적인 관계잖아요.
네.
그러면 러시아에서 북한으로 돌려보내가 돌아가겠다는 의사가 있으면 넘겨줄 수 있는데 왜 그렇게 안 하신 거예요?
당시에는 제가 뭐 북한에 이렇게 아무도 없으니까 뭐 러시아에서 그때 보름 살았나?
네.
보름 살아보니까 편안하게 더 좋은 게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러시아에서 살다가 이제 한국을 알아가지고 오신 건가요?
예.
몇 년도에 오셨어요?
2023년도.
아, 2023년도에. 어떻게, 통로는 어떻게, 그러니까 러시아에서 바로 대한민국으로 오진 않았겠고, 어떻게 돼서 오신 거예요?
루트가 조금 거기서 내가 러시아 사람들한테 있다가 그 사람들 노예로 일했어요. 돈도 한 푼도 못 받고. 그러다가 이 사람들이 1년 반 나를 내하고 선장을 이렇게 채용하다가 둘이 공목 꾸밀까봐 팔아친 거예요. 둘 갈라서. 그 다음에 나는 당시 그 팔린 데 가서 핸드폰을 구했거든요. 당시에는 유튜브란 것도 몰랐어요. 북한 사람들이 유튜브도 모르잖아요.
네.
그런데 유튜브를 또 보니까 이 대한민국에 대해서 그다음부터 알게 된 거예요.
네.
그래서 도망쳐서 울란우데로 간 거예요.
어디요?
울란우데. 네, 거기 가서 이 사람도 만나고 그다음 거기서 내가 유엔에다 신청했어요.
아, 유엔에다. 네.
유엔에다 난민 신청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그다음에 유엔에서 나를 이렇게 보호해주면 한국까지 안전하게 데리고 왔죠.
그럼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이제 아내분이 있는 쪽까지 갔다가 거기서 이제 유엔에다가 이제 난민 신청을 해서 대한민국으로 무사히 보내준 거예요.
예, 예.
그럼 러시아에서 직접 오신 거예요, 한국으로?
모스크바에서 직행 못하니까 아부다비 가서 비행기를 한 4시간 만에 갈아타고 이렇게 온 거예요. 대한민국 국정원에서 벌써 모스크바에다 사람을 파견해 놨어요. 우리 안 좋 때문에. 그 아부다비까지 가서 그 다음에 본인 노출시켰거든요, 그분이. 그분이 그 다음 호송하에 우리가 또 인천까지 왔고.
아, 유엔에서는 우리 대한민국 국정원에 먼저 대한민국 정부에 알리고, 그리고 국정원에서는 국정원대로 와가지고 이제 신변 보호 차원에서 이제 쭉 뒤에서 이렇게 따라오다가, 근데 어떻게 만나신 거예요?
예, 예, 예.
그 러브 스토리는 어떻게 됩니까?
공원에서 지나가다가, 예.
공원에서 지나가다가 어떻게 해요?
아이고, 좀 멋있어 보여서 그 다음 말을 걸치고 해서 뭐.
러시아 말을 아셨어요?
그땐 조금 배웠죠, 그때.
아, 기본적인 것만.
예, 그리고 또 이렇게 지금은 세월이 좋아져서 이렇게 어플 있잖아요, 번역기.
그렇죠.
그걸로 우리 소통도 하고 뭐.
아, 어플로 소통을 했어요?
예, 예.
아,
난 말이 딸리니까 어플로 이렇게 서로 소통하면 그렇게 하면서 이래 둘이서 또 좀 정이 깊어지고 뭐
저도 장어를 한국에 와서 한 3번밖에 못 먹었거든요.
예.
잘 몰랐어요. 뱀장어, 북한에는 뱀장어라는 거 많잖아요. 근데 뱀장어와 장어 차이가, 민물장어는 민물에서만 사는 건데, 뱀장어 같은 경우는 이제 바다도 들어갔다가 이제 알쓰리처럼 또 들어왔다 나갔다 하거든요. 그래서 뱀장어가 따로 있고 장어가 따로 있더라고요. 저는 뱀장어가 장어인 줄 알았어요.
뱀장어가 북한하고 틀린가요? 북한은 뱀장어가 논두렁에 살지 않나요?
아니요, 그거는 뱀장어가 아니죠.
미꾸라지든가?
그건 뱀장어라고 하니까 두덩어리라는 게 또 있고, 감탕 속에서 사는 거 두덩어리 딱 장어처럼 생긴 거가 또 있고, 그리고 뱀장어는 말 자체로 알 쓸 때는 민물로 들어오는지 바다로 나가는지, 예, 어쨌든 바다와 민물에서 왔다 갔다 하는 애가 뱀장어고, 장어는 좀 차이, 예, 장어는 좀 다르더라고요.
연어처럼.
아, 드디어 들어옵니다. 와우, 장어. 와, 야, 이게,
저희가 원래 구이 손님들한테는 직접 담근 복분자 담금주를 나가는데 촬영하시고 또 차 타고 오셨으니까 논알콜로 준비했습니다.
예. 아, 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촬영을 떠나서 한번 오겠습니다. 술 마시러. 네. 샤넬입니다, 샤넬. <laughs> 샤넬의 장어가 나옵니다. 아, 장어에 술 한잔 복분자 딱 때려야 되는데. <laughs> 이 장어 아시죠? 민물장어하고 바다장어.
알고는 있는데
맛이 달라요.
아,
바다장어는 제가 잘 못 먹습니다. 예. 약간 바다장어는 뱀 드셔보셨어요? 북한에서? 전 뱀 먹어봤거든요. 구워서. 뱀하고 비슷해요. 그래서 싫어요. 와, 이 숯도 고급 숯이네요.
선수시네요.
예. 야, 진짜 불판 깨끗하다.
와이프도 이렇게 이런 문화가 좀 처음이라, 한국 문화가. 아, 저도 이런 데는 처음이지만,
아니 뭐 그렇죠. 저도 처음에 와서 신기해서 사모님보다 더했습니다.
네. 한마디로 말하면 러시아라는 게 이렇게 식당 들어가면 이렇게 서비스가 없어요. 이렇게 밑반찬 서비스가. 와이프 그 문화에 좀 많이 놀라거든요. 러시아 사람들도 이렇게 살라드를 즐겨 먹거든요. 다 돈 주고 구매해야지 이렇게 서비스가 없거든요.
밑반찬의 문화는 우리나라가 최고입니다.
네.
다른 나라도 역시 뭐 러시아뿐만이 아니고 일본도 그렇고 밑반찬이 없어요. 우리나라가 이제 서비스가 상당히 많은 거죠. 토실토실 장어. 아유. 제가 애시 셋이 있는데 오늘 이 장어 먹고 가서 또 하나 더 만들어야 되는가요? <laughs>
근데 장어 이렇게 세워서 굽는 뭐 원인이 있을까요?
측면 굽고 그 다음에 배면 굽고 드리는데 이게 워낙 천차만별이더라고요, 취향이.
그렇죠.
통통하게 드시는 분들도 있고 좀 바삭하게 드시는 분들도 있고 그 취향에 맞춰서 굽기 위해서 일단 안에 열을 집어넣어요.
네, 맞아요. 삼겹살도 이렇게 세워서 굽잖아요.
<clears throat> 맞아요.
아, 그런가요? 저는 아직 이렇게 고기를 삼겹살이고 뭐 이게 딱 구워 세워서 굽는 건 처음 보거든요, 지금 오늘.
저도 처음 보는 게 많아가지고 처음엔 놀랐습니다. 네, 처음엔 다 그런 것 같아요. 아, 불판이 좋네요. 어떤 집에 가면 그 쇠술 그 싼 거 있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금물망사. 예, 그걸로 하는 집들이 많은데 확실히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에 고급스러운 불판.
이것도 어느 연예인이 있으신 건가?
덱스 특수부대 출신.
아, 요건 같이 썼네요, 25년도.
저희 박세리 골프 선수님.
아, 박세리 골프 선수. 그리고 여기 운동선수들이 많더라니까요. 제가 들어오면서 보니까. 역시 장어는 다 운동선수들이 와서 먹는구나 하고. <laughs> 아, 이 식당은 몇 년째 되신 건가요?
여기 오픈한 지 4개월 됐어요.
4개월이요?
네.
야, 4개월인데 이렇게 많이 오셨댔어요? 야, 이게 뭐 4개월 만에 맛집으로 소문이 났네요.
감사하게도 많이 찾아주셔요.
야. 파는 북한에서 이렇게 구워 드셔보셨어요?
아마 어릴 때 구워 먹은 생각나요.
아, 그래요? 파를? 난 처음 봤는데.
아, 그러니까 이렇게 구워 먹지 않고 연탄 떼잖아요.
예.
연탄에다 이렇게 구워 먹은 생각이 나요. 심심해서 그런 게 아니고 또 매운 거 먹으면 맵고 배는 고픈데 파는 밭에 가서 뽑으면 되는데 매우니까 불에다 구워 먹으면 매운맛이 사라져요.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구워 먹은 생각이 나요.
오늘 들어온 제일 큰 참숯이어가지고 숙향이 좀 오래돼서 천천히 구워가지고 맛있을 거예요.
근데 수조가 세팅이 안 돼 있네요.
양심.
수저도 딱 포장되어 있네요. 북한에 이런 세팅이 안 돼 있거든요. 식당 가도. 아마 북한에서 이거 이렇게 만들자고 해도 컴퓨터를 다 해야 되니까 저거 뭐이라니 종이 값에 컴퓨터 값에 전기 값하고 이런 세팅이 좀 어렵거든요.
그렇죠.
예, 평양 시내는 저는 <laughs> 어떨지 모르겠는데 지방은 안 돼요, 이게.
예. 저는 뭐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썼는데. <laughs>
아무래도 제가 뭐 한국 생활을 얼마 안 되다 나니까 뭐나 다 새롭죠.
그렇죠.
예, 북한하고 자꾸 비교하게 되고 뭐나.
그거는 오래 사신 분들도 계속 비교하게 돼요.
한국에도 장어 있으면 북한에도 분명히 장어는 있겠는데요. 근데 시장에서도 이게 파는 걸 못 봤거든요, 제가.
좀 이름이 다를 수 있어요. 북한에서 이제 오징어라고 하면 우리나라에서 낙지라고 하는 것처럼 조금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여기는 대한민국 보면 수산시장 딱 가면 이 장어도 이렇게 수족관처럼 딱 수족관 온 것처럼.
예.
근데 북한은 솔직히 살아있는 거 파는 거는 미꾸라지밖에 없어요.
그렇죠.
예, 수산물이 다 염 아니면 다 죽은 거 나오는데 이렇게 생긴 고기를 본 생각이 없거든요, 제가.
살아있는 거 팔기가 힘들죠.
청진이 다음에 제일 큰 게 수남시장이거든요.
네, 저도 가봤습니다.
예, 거기서도 제가 못 봤거든요. 이런.
된 건가요?
네, 이것만 다 하고 촬영하시면서 편하게 드시면 배고프시죠?
아. 빨리 먹어야지. 냄새가 계속 죽여놔가지고 지금 <laughs> 코에서 냄새가 멀멀 나는 게.
장어의 묘미인 것 같아요. 사람이 배고플수록 잘 못 기다리니까.
아, 그러게요.
와이프는 아까 찍은 것 같은데 또 동영상 또 찍어요, 지금. <laughs>
아유, 괜찮습니다. 아우, 너무 좋네.
소스 설명만 좀 해드리고 갈게요.
예.
요거는 매운 양념 소스, 마늘종 채절임, 요거는 천일염 한번 볶은 다음에 간 거고요.
예. 예.
표고버섯 와사비, 요거 쌈장입니다.
네.
요거는 인당 제공되는 데리야끼 소스고요. 요거는 생강채, 그다음에 백김치, 쌈무, 리코타 치즈랑 방울토마토 올라간 샐러드.
생강.
이제 요거는 섞어서 같이 양파 채친 거 드시면
아유, 고맙습니다. 장어를 드시죠. 일단 장어가 한국에서는 스태미너에 도움이 되는 아주 보양식으로 유명합니다.
예.
네, 그리고 피로회복에도 좋고, 그리고 또 면역력에도 좋고, 그리고 중요한 건 혈관에도 좋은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장어가 아주 유명한데 안 좋은 게 없고 건강에는 최고입니다. 장어가 뭐니 뭐니 해도 건강에 최고입니다. 그래서 운동선수들이 많이 오지 않았습니까? <laughs> 네, 드시죠.
예.
네, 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자, 일단 상추. 장어도 싸 먹으면 맛있거든요.
아, 그러던가요?
예.
삼겹살처럼.
상추에다가 장어를, 그러니까 매운 거 좋아하시면 매운 소스를 찍어 드시고요. 그렇지 않으면 저는 약간 좀 매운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예.
아, 안 되는데 어제 건강 검진 받아서 몇 개 먹으면 안 되니까 조금만. 그리고 여기 있는 여기 생강도 너무 좋고, 그리고 저는 일단 올려놓을 건 다 올려놓습니다. 저는 이렇게.
겨버삼.
와, 너무 맛있어.
아, 향이 특이하네요.
세상에 이런 맛이 있었던가. 아, 진짜 맛있네요.
뭐라고 말해 안 나가 이거.
자, 요거는 자요, 한 잔 하시죠. 짠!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우, 맛있다. 야, 장어.
와이프가 원래는 수산물을 못 먹어요. 민물고기 특히 좋아하고 일체 못 먹는 사람이 이렇게 지금 맛있게 먹는 정도니까 와이프 또 달래요. <laughs>
아, 맛있나 보네요. 야, 근데 장어가 진짜 토실토실하네요.
예.
엄청 크지 않아요?
엄청 큰 것 같아요. 짐작으로 봐도 이렇게 머리가 없는 상태에서도 이렇게.
엄청 큰 것 같아요. 제가 딱 봤을 때는 진짜 큰 장어가 지금 나온 것 같아요. 뭐?
이게 아까 고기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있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예, 이것만 재도 그래서 500원 되거든요. 50cm. 이 길이만 해도 벌써 50cm가 되거든요. 이게 내가 200 되니까 50cm 되는 것 같아요. 예. 그 유튜브에서 이렇게 장어가 좋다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나도 저걸 한번 먹어봤으면 좋겠는데, 먹어봤으면 좋겠는데 했는데 안 돼요, 솔직히. 금전적으로 좀 딸리니까. 근데 오늘 이렇게 덕분에 이렇게 네, 아,
아, 드세요, 드세요 또. 이번엔 깻잎에다가.
예, 깻잎이다 이번에는. 맵지 않게 해줘야지. 깨졌다 또 욕 먹어요.
아, 역도 하세요.
아이, 엄청 욕 먹어요.
아, 맛있네요. 난 뭘 다 떠나서. 한번 촬영을 떠나서 진짜 한번 저희 와이프랑 와야겠어요.
빨리 드시래요. 지금 조금 후엔 다 없어진대요 지금.
아, 저는 일하러 온 거니까요.
<laughs>
조그만해. 아, 이거 술이다 생각하고 지금 먹고 있는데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이거 와이프도 다른 고기는 일체 한번 사양을 안 해요 지금 주문 주소. 아니 처음에도 걸려놨어요. 못 먹겠다, 눈을 보고도 못 먹겠다 그랬어요. 그게 한 번씩 맛보고 저는 지금 사양 없이 받아요. <laughs> 야, 나도 지금 놀랐거든요. 와이프가 이렇게 특히 민물장어를 이렇게 먹었다는 거는 지금 저도 좀 놀라. 내일 또 와이프 생일날인데 또 생일날 또 장어 또 사달라고 할 수도 있어요.
아, 내일 사모님 생일이세요?
예. 아, 그러면 내가 또 안 해줄 수 없잖아요.
아, 생일 당일날이야 뭐 한 번은 해줘야죠. 그 음식이 또 있답니다.
또 있어요 음식이? 어휴.
먹어도 먹어도 계속 나옵니다 여기. 이번에는 뭐 장어탕을 드실지, 여기 또 메뉴가 많아가지고 또 느끼함을 해소시킬 수 있는 장국도 있거든요.
아.
그런 걸로 착 드시면은 또 배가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어우, 배부르니까 토크도 안 나갑니다. 네. 아, 이젠 장어를 하도 맛있게 먹었으니까 토크고 뭐고 그냥 한 잔 푹 자고 싶네요. <laughs>
아, 나도 오늘 장어라는 거 처음 먹어봤는데, 아, 진짜 별 맛이에요, 진짜.
아, 그래요?
예.
또 장어 좀 드셨으니까 좀 배가 좀 느끼하죠, 지금.
느끼해.
예.
예. 예, 와이프도 지금 뭐야, 물을 많이 먹는데요, 지금. <laughs>
이제 그 기름기를 해소할 수 있는 이제 김치말이국수하고 차돌 된장밥, 그 기름기를 싹 해소할 수 있다고 하니까, 아, 강남 한복판에서 장어를 드셔보네요.
서울 한복판에서.
서울에서 또 핫한 데가 또 강남 아닙니까?
예.
강남 와보셨어요?
뭐 지하철 타고 몇 번 왔다 갔다 해봤죠.
일하러요?
근데 내가 북한에 있을 때부터 강남은 알았거든요.
북한에서 강남 어떻게 하셨어요?
아, 북한 영화에 나와요. 강주는 부른다가 북한 영화 있거든요. 옛날 영화.
예, 저도 알죠.
거기서 그 주인공 남자가 높은 데 쏙 올라가니까 여자가 그러잖아요. 강남이 뭐예요? 이러고.
아, 거기서 그게 나와요?
예.
그래서 강남을 알고 계셨던 거예요?
예.
<laughs> 아이고, 후식이 나왔네요.
덜어먹을 그릇 드릴게요.
아, 네, 고맙습니다. 이게 된장찌개거든요. 네. 조금씩. 네. 제가 식당에서 알바를 했어가지고,
아, 한국에 와서요.
아, 저 한국에서 해볼 거 못 해볼 거 다 해봤답니다. 자, 잘 먹겠습니다. 자, 이거 후식이니까요. 아, 후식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예.
<laughs>
예, 잘 먹겠습니다. 좋네. 맛있나? 응? 맛있대요.
아, 확실히 이거 먹으니까 그 느끼하던 배가 조금 개운해지네요.
예, 된장.
어우, 잘 먹었습니다.
아, 잘 먹었습니다.
근데 눈이 어떻게 불편하신 건가요?
예, 좀 한쪽이 안 좋아서 한쪽 눈이 지금 실명 상태라. 예, 그러니까 어디 딱 집에서 단둘이 있을 때는 안경 벗지, 일체 나와서는 100% 끼고 다녀요.
뭐 물론 우리나라가 뭐 의료 기술이 뭐 세계 최고는 아니지만 그래도 의료 기술 꽤나 많이 선진국 대열에 들어섰거든요.
예.
혹시 가보셨어요? 안과라는데?
예, 작은 병원부터 시작해서 서울대까지 올라가 봤어요. 그런데 그 박사 선생님도 초음파 해보시고 80%는 가망이 없다. 20%는 가망 있는지 다시 확인해 보겠다. 이래서 지금 4월 달에 또 한번 갈 예정이에요. 또.
아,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장어.
예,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근데 저는 진짜 한 번 더 오고 싶거든요. 한 번 더 오시고 싶으세요? 촬영을 떠나서?
아, 네, 당연하죠.
아니, 사모님이 좋아하신데 한번 오셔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진짜 저는 와이프가 이렇게 맛있게 먹는 거 처음 봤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근데 여기 어떻게 기억을 하실 것 같아요? 오실 때 어떻게 오셔야 되는지 아시죠?
다른 명 보고 찾아.
아, 도로명 보고요? 우리나라는 도로명도 있고 무슨 건물명도 있고.
북한은 그게 없거든요.
그렇죠.
집은 뭐 어디 주소 말하시오 하면 함경북도 어느 시 어느 구역 어느 리, 그다음에 이민반만 되면 돼요.
그렇죠.
그리고 시내 같은 건 아파트가 1행간, 2행간, 3행간, 4행간 이렇게 나가요.
우리나라처럼 무슨 뭐 도로명이 있고 그리고 무슨 뭐 지번으로 나가고 이런 게 없죠.
예, 예. 북한은 도로가 하나니까. <laughs> 예, 독일이라.
여기 도로명 주소가 서울 강남구 남부순환로 2728 1층 102호입니다. 그리고 지번으로는 서울 강남구 도곡동 411-14번지입니다. 그렇게 치고 오시면 여기가 딱 나오거든요. 그러면 뭐 오면은 뭐가 있죠? 양심장어가 나옵니다. <laughs> 자, 이제는 마지막으로 사이다 채널을 사랑해주신 여러분들을 위한 이벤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이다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늘 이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됩니다. 우리 사이다 채널 앞으로 더 잘 되라고 응원의 말씀, 사랑의 말씀 듬뿍 담아서요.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 약 5만원 상당의 식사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5만원. 네. 혹시 아쉽게 당첨이 안 되셨더라도 방문하셔서 식사하시고 사이다 구독자 인증만 해주시면, 즉 다시 말씀드리면 핸드폰을 가지고 와서 사이다 채널 구독자입니다 라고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방문을 하셔서 사이다 채널이라는 걸 말씀드리고 식사를 하시면은 구독자 채널 분들께만 20% 할인도 해주신다고 하니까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요. 양심장어에 오셔서 저렴한 가격에 맛있는 장어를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봄철에 들어서면서 기력을 회복하자. 양심장어. <laughs>